오늘은 리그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본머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머스는 이사 이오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사일 에버튼을 일 대 영으로 꺾은 것을 시작으로 일월 십사일 첼시와 이 대 이 무승부, 일월 십팔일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네 골을 몰아치며 사 대 일로 대파, 일월 이십오일 노팅엄 포레스트를 오 대 영으로 압도하는 등 인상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월 이일 리버풀에 패하기 전까지 열두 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던 본머스, 이월 십일일 현재 리그 칠 위로 챔스권인 사 위와의 승점은 불과 삼 점 차입니다. 충분히 챔스도 가능한 상황이죠. 에이에프씨 본머스는 잉글랜드 도싯주 본머스를 연고로 하는 축구 클럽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보스콤 에프씨라는 이름으로 창단된 본머스. 천구백칠십이 년 클럽은 현재의 이름인 에이에프씨 본머스로 개명하였으며 이는 알파벳 순서에서 상위에 위치하기 위한 전략이었죠. 본머스는 오랜 기간 하부리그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던 십이 십삼 시즌 본머스를 삼 부 리그로 올려놓은 에디 하우가 본머스의 감독으로 돌아왔고 리그원에서 준우승에 성공. 팀은 이십삼 년 만에 챔피언십으로 승격하죠. 그리고 십사 십오 시즌 챔피언십 우승을 차지하며 사상 첫 일 부 리그 시즌을 맞이합니다. 프리미어리그 첫 시즌 성적은 십육 위로 간신히 강등권을 면하죠. 이후 중하위권을 전전하던 본머스는 십구 이십 시즌 리그 십팔 위를 기록하며 또다시 이 부로 강등. 챔피언십에서의 이십 이십일 시즌 삼십구 라운드까지 리그 칠 위이지만 육 위와 승점 일 점 차. 결국 사십일 라운드에서 코번트리 시티를 사 대 일로 크게 이기며 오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나 플레이오프에서 삼 위인 브렌트포드에 합계 삼 대 이로 패하게 되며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강등팀 중 유일하게 재승격에 실패합니다. 절치부심한 이십일 이십이 시즌 리그 종료가 임박한 가운데 사십일 라운드 기준으로 삼십구 경기 이십일 승 칠 무 육 패로 리그 이 위를 차지한 본머스. 승점 칠십삼 점, 사실상 승격 가시권이었으며 일 위 풀럼과 십 점 차이로 이 위로 순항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라운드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경기에서 팔십삼 분 키퍼 무어의 결승골로 일 대 영으로 승리, 이로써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확정짓습니다. 두 시즌 만에 다시 프리미어리그로 복귀하는 데 성공한 본머스. 여기에 이십일 이십이 시즌 도중 미국의 한 거부가 본머스를 인수하며 구단은 큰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빌 폴리, 미국 최대 보험회사 중 하나인 피델리티 내셔널 파이낸셜의 회장으로 재직 중인 그는 이천십육 년 라스베거스의 엔에이치엘 팀 베가스 골든나이츠를 창단하는데 약 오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이 팀은 창단 첫 해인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에 스탠리컵 결승에 진출하는 등 큰 성공을 거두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본머스를 인수하며 축구 분야로 영향력을 확장합니다. 구단의 운영 연속성을 유지하기 위해 기존 경영진을 그대로 유지하는 전략을 택한 빌 폴리.
이를 위해 인수 과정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은 닐 블레이크 씨이오와 리처드 휴즈 테크니컬 디렉터는 팀에 잔류시킵니다. 선수 영입과 개발을 강화하기 위해 멀티클럽 모델도 도입하죠. 멀티클럽 모델은 여러 축구 클럽을 하나의 그룹으로 통합하여 자원과 노하우를 공유하고 선수 개발 및 스카우팅을 효율화하는 전략입니다. 이 모델을 구현하기 위해선 다른 축구 구단들도 인수해야 하죠. 빌 폴리는 프랑스 리그앙의 에프씨 로리앙의 지분을 삼십삼 퍼센트 인수, 향후 몇 년 내에 백 퍼센트 지분 확보를 계획하였고, 오클랜드 축구클럽 인수, 스코틀랜드 프리미어십의 히버니언 에프씨의 소수 지분을 투자하여 그룹의 일원으로 편입합니다. 아시아에선 일본 제이리그의 교토상가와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양 구단 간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죠. 구단을 많이 소유할수록 많은 노하우가 축적되는 구조. 선수를 영입하고 개발하는 것도 용이해집니다. 결국 구단의 경쟁력과 글로벌 입지를 강화하는 데 좋기에 빌 폴리는 이 계획을 꾸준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단은 이삼 이사 시즌 안도니 이라올라를 감독으로 선임하며 팀의 미래를 맡깁니다. 이라올라는 스페인 출신의 축구 감독으로 선수 시절에는 주로 아틀레틱 빌바오에서 라이트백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는 이천십팔 년부터 감독 경력을 시작하며 다양한 팀을 맡았죠. 키프로스의 라르나카에서 감독 경력을 시작하였으며 이후 스페인 이 부 리그의 씨디 미란데스를 이끌며 코파 델레이에서 준결승에 오르는 돌풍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라요 바예카노의 지휘봉을 잡아 첫 시즌에 팀을 일 부 리그로 승격시키는 데 성공하였으며 이후 라리가에서 안정적인 성적을 유지하며 능력을 입증한 이라올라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머스의 감독으로 부임합니다. 이라올라의 부임 초반은 좋지 않았습니다. 리그 아홉 경기에서 사 연패 포함 무승으로 자리를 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하지만 이라올라 감독의 전술에 선수들이 적응하기 시작하자 십 라운드 번리전에서 첫 승을 따냈고 뉴캐슬전 승리를 기점으로 기세를 완전히 뒤집어 칠 연속 무패 행진까지 달립니다. 이후 아홉 경기에서 승점 이십이 점을 얻어 어느새 십이 위까지 치고 올라가는 본머스였죠. 무엇보다 뉴캐슬전부터 풀럼전까지 전 경기에서 두 골 이상을 기록했고 본머스의 에이스인 도미닉 솔랑케가 어느새 두 자릿수 득점까지 기록한 건 역시 매우 고무적이었습니다. 이 시즌의 본머스 순위는 십이 위. 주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측면 공격수들의 적극적인 사이드 플레이와 중앙 침투를 통해 공격을 전개했던 이라올라. 그의 팀은 상대에게 점유율을 내주면서도 강도 높은 전방 압박과 빠른 역습을 통해 효율적인 공격을 펼칩니다. 실제 본머스는 높은 진영에서 상대 볼을 탈취, 이후 전진 패스로 곧장 공격을 전개하면서 득점 효율을 높였죠. 이러한 전략은 점유율 축구를 구상하는 팀들을 상대로 효과적으로 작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사 이오 시즌 낮은 볼 점유율 그러나 high turnover 기술이 정착되고 본머스는 비상합니다.
리그 이십사 라운드까지 십일 승 칠 무 육 패 승점 사십 점으로 리그 칠 위까지 치고 나가는 본머스. 이 기간 아스날을 이 대 영, 올드 트래포드에서 맨유를 삼 대 영으로 잡아내며 이라올라의 전술이 이피엘에서도 통함을 증명합니다. 에바니우송, 당고 와타라, 클라이버르트, 세메뇨가 골고루 득점해주며 편중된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수비 측면에선 조직적인 수비 라인을 구축하여 상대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중원에서의 압박과 수비 라인의 간격 조절을 통해 상대의 공격 전개를 방해하며 역습 상황에서 빠르게 전환하여 공격 기회를 창출하고 있죠. 전술 특성상 체력이 많이 요구되기 때문에 수비 스쿼드의 연령대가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인 것도 고무적입니다. 감독의 전술적 역량과 구단 차원의 매니지먼트가 드디어 빛을 발하고 있는 본머스의 현재 모습입니다. 구단 최초 유럽 대항전 진출권을 노리고 있는 본머스. 이를 위해선 선수단의 체력 및 부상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라올라의 전술 특성상 강인한 체력은 필수적이기 때문이죠. 구십 분 내내 상대 수비 라인을 압박하고 볼을 탈취하는 과정이 반복됩니다. 아직 시즌이 열네 경기나 남았기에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와 부상 방지를 위한 로테이션 운영이 필수적인 이유이죠. 삼십사 라운드부터 삼십칠 라운드까지의 일정을 어떻게 소화하느냐도 관건입니다. 이 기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스날, 아스톤빌라, 맨체스터 시티를 차례로 만나는 본머스. 이 시기 만나는 모든 팀들이 유럽 클럽 대항전 진출권을 노리는 팀들이죠. 시즌 막판 이 팀들을 상대로 승점을 얼마나 따내느냐가 본머스의 유럽 클럽 대항전 진출 여부를 결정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피엘은 노팅엄과 본머스 등 중소 클럽들이 약진하기에 더 재미있는 리그인 것 같습니다. 본머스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이피엘의 좋은 관전 포인트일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